음, 오늘은 구름이 잔뜩 껴가지고 해가 뜨는 모습이 안 보이네요. 지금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. 아주 살짝 은은히 하늘이 예, 불그스레하죠. 살짝. 근데 오늘 여기 지금 한 십 분 있으면 이제 뭐 해가 뜨겠죠. 유작해 해 뜨기, 해가 뜨기 전의 모습입니다. 정겹죠. 해가 뜨는, 뜨기 전의 모습. 예, 안개가 이렇게 내려 있죠. 안개. 교회 십자가는 항상 우뚝 솟아 있는데 항시 봐도 지-, 지겹지가 않아요. 음, 시골 아침 이십오 년도 구월 십육일 화요일 날 풍경입니다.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정도 되는 풍경. 예, 하늘은 오늘은 구름이 잔뜩 꼈습니다. 오늘 일출은 쨍하게는 안 나타날 것 같네 보니까. 그렇지만 이제 이쪽의 하늘 보면 이렇게 지금 해가 예, 떠오르려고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. 아침에 햇살이 보이, 보이, 먼 하늘에 보이고 있어 가지고요. 음, 감사합니다. 이십오 년도 이백오십구 일째 되는 날 화요일 날 구월 십육일 날에 풍경이 되겠습니다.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상황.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름이 잔뜩 끼어 있죠. 감사합니다.